네, 아홉 시 이십삼 분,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대동문 도착했습니다. 대동문. 아, 버스에서 내려가지고는 두 시간 오십, 오십삼 분, 예, 두 시간 오십삼 분 만에, 두 시간 오십삼 분 만에, 예, 대동문에 도착했습니다. 예, 대동문 두 시간 오십삼 분. 예, 세 시간 잡고 네 시간 조금 더 잡으면, 예, 저 진달래 능선, 예, 빨리 가면 네 시간에도 가겠는데 이제 여기서 좀 쉬어야죠. 네, 그렇게까지 뭐, 예, 뭐 어마어마한 속도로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이제 여기서는 이제 사실은 지금 거의 세 시간 동안 오면서 한 오 분 쉰 거 말고는, 예, 쉰 게 없거든요. 어, 촬영하느라고 잠깐씩 멈췄고, 한 번 오 분 쉬고, 그 다음에 세 시간 동안 오면서 한 번도 뭐 물도 안 마시고 먹을 것도 안 먹었습니다. 그 여기서 이제 아침 식사도 좀 하고요. 예, 이제 너무 무리해서 하면 안 되니까, 예, 예, 일단 뭐 네 시간, 네 시간 상관에, 상관에, 예, 일단 동서, 서동, 동서횡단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, 사람들이 많으니까 일단 촬영 여기까지만 하죠.